안녕하십니까, 몽실매입니다. 네, 십일월 팔 일, 네, 고철 시황, 고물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철 상황 매우 안 좋습니다. 네, 파지 따라가려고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음, 뭐 백 원이 일어난다, 아니면 더 내려간다, 아예 지금 뭐 입고 제한이 걸렸다, 막 이런 말들이 계속 오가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어, 일단은 고철이 지금 제일 안 좋다고 보면 됩니다. 네, 단가 자체는 아직까지 나쁘지 않은데, 네, 앞으로의 네, 미래가 네, 불안합니다. 그만큼 고철 신중히 매입하시고요. 네, 신중을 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지금 고철 어떻게 매입할지 걱정입니다. 네, 일단 그리고 파지, 어, 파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지는 어, 일단 여전히 상황이 안 좋고 얼마 전에 뉴스에도 나왔죠. 뭐 파지 안 받는다, 뭐 이런 소리 있죠. 네, 그래서 뉴스까지 터졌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언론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럼 약간 조정이 항상 들어가더라고요. 네, 이제 그게 조정 시간이 언제일지 모르지만 일단 지금 현재 파지는 가장 안 좋습니다. 네, 뭐 가장 안 좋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오륙십 원이 뭡니까 지금. 네, 꼭 그리고 뭐 수분도 매기면 바로 감량되고 안 가져가고 그러니까, 네, 하여튼 파지 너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다행히 변동은 없습니다. 대신 이제 일반 소매 고물상에서 뭐 이천 원 전후로 왔다 갔다 하겠죠. 네, 그거는 이제 감안하시고 지역마다 다 틀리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 판단해 보시고 판매하시면 되고요. 네, 뭐 일반적으로 전체적인 고물 시장이 안 좋으니까, 음, 저희들은 그냥 물건 다 내고 있습니다. 일단 네, 초기화 시키려고요. <laughs> 네. 일단 저는 이제 알루미늄 앞으로 내릴지 올릴지 모르겠습니다. 네. 당장은 그냥 변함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스텐, 스텐도 역시 알루미늄처럼 변동은 없어요. 크게. 네, 천 원 왔다 갔다, 뭐 천 원대 초반 왔다 갔다 하고 일반 소매 고물상에서 음, 뭐 지역마다 다 틀리죠. 네, 그것도 감안하시면 되고요. 뭐 스탠드 올라간다 내려간다 소식은 아직 없고, 뭐 일단 전체적인 고물 시장이 좋지가 않다 보니까, 네, 모든 게 불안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여러분 참고 꼭 하시고요. 동값도 지금 천, 만 원, 그러니까 어, 계속 횡보를 하고 있어요. 예, 횡보라기보다 뭐 백 원, 이백 원 왔다 갔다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도 이제, 어, 일단 일반 이제 시세 기준은 이제 만 원대 초반인데, 이제, 이제 매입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마진을 남겨야 되니까 현금 기준도, 현금 기준 구천 원대 A동 기준 후반 나오겠죠. 뭐 중반 주는 데도 있을 거예요. 요즘 하도 또 불안하니까 매입하기 꺼려해져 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감안하셔야 되고, 네, 지금 상황은 어쩔 수 없습니다. 너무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어, 모든 고물에 있어서 항상 신중하기 바라고요. 네, 음, 지금으로서 대안은 제가 볼 땐 고물을, 예, 양품화 시키는 것 뿐이 없습니다. 예, 양품화 시키면은, 어, 이렇게 뭐 시세를 따지지 않으니까. 네, 여하튼 제 한 가지 팁이었고요. 네, 오늘 좋은 저녁 되시고요. 오늘 너무 저녁에 영, 영상을 남겨가지고, 네, 너무 껌껌하네요. 네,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 감사합니다. 몽실아 뭐하냐? 여기서 응간하려고 하나 봅니다, 몽실이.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